예, 여기는 스톡홀름 공항인데요. 이게 보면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. 예, 자세히 보면 Welcome to my hometown. 예, 이 사람은 건축가인 것 같습니다. 예, 말하자면 스톡홀름이 배출한 인물이다, 이런 뜻인 것 같습니다. 예. 야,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스톡홀름을 빛낸 스톡홀름 출신의 시민들이란 뜻인데, 네, 보니까 여기 스톡홀름 명예의 전당이군요. 네. 참 재밌는 아이디어네요.